안녕하세요. 어떻게 주일 예배를 잘 드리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항상 말씀을 준비해서 선포하고 나서는 말씀대로 살아내지 못하는 것으로 인해서 저는 마음이 참 무거운데요. 어제도 말씀을 전하고 나서 하나님께 죄송스러웠습니다. 그렇지만 말씀대로 살아내지 못한 것으로 인해 하나님께 죄송스러운 마음을 갖는 것은 신앙의 진보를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기에 긍정적으로 보려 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말씀으로 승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이사야 40장 1절로 2절입니다. 이사야 40장 1절로 2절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서 내 백성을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이러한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부터 새롭게 이사야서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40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매일 성경이 그렇게 구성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사야서는 총 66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66장, 어디서 많이 들어본 숫자죠. 바로 신구약 성경이 66권이기 때문입니다. 구약 39권과 신약 27권으로 구성된 성경처럼 이사야서 66장은 39장과 27장으로 구분이 됩니다. 따라서 이사야 1장부터 39장까지는 구약의 내용과 같고 40장부터 66장까지는 신약의 내용과 같다고 볼 수도 있겠죠. 그러기에 신학자들은 이사야서를 성경의 축소판이라고 보기도 합니다. 이런 맥락으로 보게 된다면 매일 성경 집필진들도 이사야서를 39장까지와 또 40장부터로 나눈 것 같습니다. 따라서 구약 성경처럼 이사야 39장까지는 하나님의 선민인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와 책망으로 보시면 되겠죠. 반면에 이사야 40장부터는 신약 성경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하나님의 회복으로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은혜로 선민이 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고하게 되었고 그 결과 우상숭배를 비롯하여 즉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 죄악된 길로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되었고 남유다는 바빌론에 의해서 멸망의 길을 걷게 되었죠. 하나님의 선민인 유대인들이 이방 민족에 의해서 망하게 된 것이니 이것은 하나님의 징계요, 하나님의 책망이요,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바빌론에 의해서 남유다의 많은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가서 생활하게 되므로 애굽에서의 삶처럼 다시금 노예와 같은 포로 생활을 해야만 했겠죠. 이방 나라에 강제로 끌려가서 포로로 살아야만 했기에 얼마나 비참한 삶을 살아야만 했겠습니까? 포로 생활을 경험해보지 않는 우리들은 당시 유대인들의 처절한 삶을 온전히 이해할 수가 없겠죠. 실제로 시편 137편은 바벨론의 여러 강가에서 수로, 즉 운하공사에 동원된 시온의 백성들이 이방의 정복자들에게 당하는 괴로움과 시온을 향한 그리움을 사무치는 언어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러게 1절을 보게 되면 당시 포로 생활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를 알 수 있겠죠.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하지만 끝날 것 같지 않은 하나님의 징계와 책망은요, 하나님의 때가 되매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일까요? 하나님께서는 40장을 이렇게 시작하시죠. 너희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내 백성이라고 표현해 주심으로 이제 하나님과의 파괴되었던 관계가 다시금 회복되었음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위로하라를 두 번 연속 표현하심으로 회복이 시작되고 있음을 만천하에 드러내주고 있죠. 그렇습니다. 위로하라. 이 위로하라 라는 말은 그저 부드러운 말의 수사가 아니라 심판으로 얼룩진 과거 제사를 치료하는 정의와 공의 집행을 가리키는 거예요. 즉 반역한 백성을 바빌론의 손에 넘겨 징벌하시고 얼굴을 감추셨던 하나님께서 이제 위로자의 모습으로 나타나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누구에게 내 백성을 위로하라고 하셨을까요?
누구에게 이 명령을 내리신 것입니까? 실제로 명령은 명령을 내리는 자와 명령을 받는 자가 분명할 때 사용하곤 하는데요. 즉 명령을 받는 자가 불명확하면 명령을 내릴 수가 없겠죠. 따라서 명령을 내리는 자가 하나님이라면 명령을 받는 자는 누구란 말입니까? 선지자입니까? 그것이 아니면 천사에게 하시는 말씀인가요? 그것이 아니죠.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된 모르는 사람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은 혼자 듣고 끝내지 말고 들은 즉시 그 말씀으로 또 다른 사람을 위로해야만 하겠죠. 그것을 지금 말해주고자 하는 거예요. 자, 이제 계속해서 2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자, 이 구절을 보시면 마음에 닿도록 말한다 라는 구절이 있어요. 이것은 개인적으로 아주 친밀하고 부드럽게 속삭이는 것을 말합니다. 마치 연인 사이에 작게 속삭이는 것처럼 말이죠. 그런데 그것만이 아니라 큰 소리로 외쳐 고하라. 이걸 요구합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어떻게 해석을 해야만 할까요? 바로 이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각자의 사정을 모르고 일방적으로 외쳐도 듣는 사람은 자신의 형편과 처지에 맞게 듣는다라는 뜻이겠죠. 그렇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전하게 되는 설교도 동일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실제 설교를 하는 목회자는 듣는 청중의 사정을 모두 알 수는 없겠죠. 그렇지만 듣는 사람은 마치 자신의 고민과 형편을 목회자가 알고 전하는 것처럼 느끼기도 합니다. 이것은 바로 성령의 능력이 아니고서는 설명이 불가능하겠죠. 설명이 불가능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말씀해 주십니까? 뭘 말씀해 주고 있습니까? 바로 예루살렘의 복역기간이 완전히 끝났고 형벌도 다 치렀으며 여호와의 손에서 그 죄값을 두 배나 받았다라고 선포하라. 여러분, 이 말씀에 나와 있는 이 복역은 무슨 뜻일까요? 복역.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개역개정 성경을 보게 되면 오늘 말씀에 노역이라고 나오는데요. 바로 이 복역은 죄를 짓고 감옥에 갇혔다가 형기를 채우면 다시 자유를 얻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보게 된다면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들의 죄를 헤아리고 계셨다가 법정 구속, 즉 바빌론에 의해서 멸망당하도록 하셨죠. 그렇지만 이것은 완전한 멸망이 아니고 복역이기 때문에 죄값만 지불하면 다시 돌아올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출감의 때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기에 이제는 더 이상 감옥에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옥에 갇혀 있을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즉 이제 당당하게 새로운 인생을 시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할까요? 바로 내가 지은 죄의 2배 이상 되는 값을 하나님께서 대신 갚아주셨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누구든지 하나님의 말씀, 즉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런 말씀이 들려질 때 비참한 상태에서 해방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것은 너무나도 몹시 중요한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라는 것은 참 쉽지 않기에 우리는 항상 어떤 문제 앞에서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 있어야만 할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들이 잘못된 길로 가게 되었을 때 혹독한 징계로 책망하시기도 합니다. 그러나 징계가 목적인 것은 아니죠. 책망과 심판 그 자체가 목적은 아닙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때가 되면 반드시 회복을 해 주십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어떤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 하더라도 조만간 부어주실 그 하나님의 회복과 위로를 기대하며 그 고통을 넉넉하게 이겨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이제 우리 공동체가 함께 나눌 기도 제목인데요. 우선 결국 위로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현재 겪고 있는 어려움도 잘 극복하게 하소서. 다음으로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리더라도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오늘 하루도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 주님과 동행하며 영육 모두 강건해졌으면 좋겠습니다.